어우, 아침이라 쌀쌀하네. 어우, 잠바 입고 올걸. 아이씨. 아, 추운데? 햇빛이 없어서. 대시. 에이, 다 밟았네. 에이, 진짜. 에이, 우리 구름이는 진짜. 지지. 구름아. 에이, 구름이 좋아? 나오니까 좋지? <coughs> 이쪽. 가자. <coughs> 이쪽으로 빨리 저 햇빛 있는 데로 가다 엄마 춥다. 응? 구름아. <laughs> 가자 가자 구름아. 가자. 아, 귀가 멍한데. 이리 와. 이쪽으로 와. 가자. 직진. 직진이야 오늘은. 직진 직진. 직진 직진. 네가 아까 많이 해가지고 안 나오지? 나올 때? 구름아 똥구름아 가자 가. 와, 여보 벌써 석류꽃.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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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름아. 에이, 아침 공기는 좋다. 아이, 참말로. 직진! 안 돼! 이 지지! 어, 추워, 추워. 으, 으흐, 더러워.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기다려. 이게 뭐야, 뭐, 이리 와. 기다려. 이게 뭐야, 머리 이게. 헤헤. 가자. 오, 바람 차다. 빨리 하고 가자. 오, 추워라. 오, 너무 춥다, 구름아. 우와, 이, 뭔 좋아요. 한낮에는 덥고. 우와, 엄마 소름 돋았어. 오, 대박. 아이씨, 그러던가 말던가. 오, 추워라. 오, 바람. 가자. 어, 추워라. 빨리 돌고 가자. 아침 산책은 짧게. 우, 엄마가 아침을 날씨를 입고 관가했다. 잠바를 입고 오는 건데. 으. 그래, 넌 들릴 땐 다 들려야지. 엄마는 춥던가 말던가. 응? 너무 시야. 저쪽에 여기 신호등 건너서 저 따뜻한 데로 가자. 우리 안 되겠다, 엄마. 너무 춥다. 너무 춥다. 아, 신호등 들어왔는데 좀 기다리자. 짧다. 짧다. 구름아. 기다리자. 한참 기다려야 된다, 이제. <coughs> 아, 찬바람 쐬면 <coughs> 기침이 나온다니까, 이렇게. 아, 사대풀. 꽃 피기 시작한다, 구름아. 와, 구름이 오줌누가 잘 키웠다. 아, 기다리자. 아, 따뜻해. 기다려. 구름이 기다리자. 머리에, 아이고, 내가 진짜. 가만 있어. 이쪽으로 건널 거야. 한참 있어야 돼. 어, 따뜻해. 기다리세요. 똥강아지. 저쪽으로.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잘 기다리네 구름이. 아이 이뻐 우리 애기. 이제 곧 들어오겠다. 신호등 곧 들어오겠네. 구름아. <laughs> 어디 갔어? <laughs> 지루해 죽네. 아까 했는데 이 시야에서 벗어나지 좀 마봐. 구름아 어디 갔어? 아 진짜. 구름아 똥구름아. 아이 기다리. 곧 들어온단 말이야 이제. 알았어. 구름아 기다리세요. 이제 곧 들어온다. 아니 거기를 가자 가자 가자. 야, 파란불 들어왔잖아. 아이 잘 간다. 잘 건너가네 구름이가. 햇빛 있는 데로 가야지. 그늘진 건 너무 춥다. 코맹맹이 소리 하잖아. 이쪽으로 와야지. 이쪽 방향. 아이, 가자. 여긴 세차장. 빨리 가자. 여기는 세차장. 여기는 주유소. 빨리 와. <coughs> 아, 추워. 오, 왜 추워라. 겁나 춥다 구름아. <laughs> 엄마 팔에 소름 돋았어. 추워서. 얼렁얼렁 하고 가자. 에이, 그 물, 물, 물! 빠진다. 여기 흰색이 빠진다, 너. 가자. 하여튼 풀만 보면 겁나 좋아해, 좌우당당. 넌 진짜. 아휴. 그래도 귀염둥이 호두처럼 <laughs> 먹지는 않네. 너는? <laughs> 호두, 호두. 풀만 보면 환장하는 우리 구름인데. 아주 들어갈 기세네. 이제 그만해. 이리 와. 가. 넌 엄마가 춥던가 말던가 너만 좋으면 됐지? 야, 버티지 마. 웃기는 아이야, 자우씨는. 가자. 빨리빨리 갑시다. 엄마, 엄마 일하러 가기 싫다. 아빠한테 전화 좀 해줄래? 엄마 하루, 하루 쉬게 해달라고? 응? 여기, 여기서 어디 마킹하는 거 보면 여기 식당 아저씨한테 혼나. 빨리 와. <coughs> 헤헤. 온 옷에 찌끄러기 다 묻고. 야, 진짜. 널 어떻게 해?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머리고 뭐고? <laughs> 아, 이리로 나와야지. 가자. <laughs> 아, 거지 꼬라지 됐네, 이거. 큰일 났네. 빨리 가자. 아, 여기다. 여기서 이제 기다렸다가 건너자, 또.
<coughs> 아, 구름이 한가득이다. 빨간불이야. 기다리. 그건 넌 못 들어가. 거길 왜 들어가려고 그래. 이제 이러다가 집에 가면 열이 훅 오르지 이제 엄마. 가자! 불 들어왔다. 가자 가자 가자. 그 냄새 맡을 겨를 없어. 건너가야지. 가자 가자. 빨리 잘 간다 구름이. <laughs> 가. 아침 산책은 <gasps> 이거 왜 이렇게 더러워. 아, 발 찔리겠는데? 야, 이거 뭐야? 아, 빨리 들어가자. 아, 진짜 이놈 공사. 아휴, 징글징글하네. 지금 이 년째 이러고 있네. 가자. 여기 다 파헤쳐놔서 냄새 맡을 거 없어. 갑시다. 갑시다. 구름이 갑시다. 구름이가 저기로 있네. <coughs> 아, 됐어. 이제 한 번 했으면. 가자. 풀 다 뽑았다. 다행이네. 근데 저기는 그대로 있다. 갑시다. 얼른 갑시다. 이러니 엄마가 기침을 달고 살지. 더웠다 추웠다. 이러면 갱년기는 지금 십 년째. 야, 사람 이렇게 힘들게 하나. 약 먹으면 뭐해. 비싼 돈 주고 약 먹으면 뭐해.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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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아니, 차오나 누나 출근 시간이라서. 그래, 점검해. 안전제일 잘 있어. 그 풀 진드기 그 겁나 붙었다. 아, 꽃은 이 꽃이나 저 꽃이나 다 예쁘다. 다 예쁘다. 집에 다 와간다. 오늘 촬영은 여기서 끝, 끝. 구름아?